위치 이동. 효험이 있었으면 좋겠네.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고맙다. 이것으로. 간다.
수분 보급 같이 먹을래?
고맙다.
지원, 확인.
놀라셨나요? 이것으로. 분석 완료.
여기를 살짝 해두도록 하죠.
약점은 했습니다. 이것으로.
귀여워라.
고맙다. 이것으로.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이번만이에요.
지원, 확인.
이걸로 조금은
감사히 받을게.
파이어! 간다.
같이 먹을래?
깜짝 놀라셨나요?
고맙다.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응, 도와주신 건가요?
이거야, 이거.
아,
고맙다.
진짜.
이것으로. 간다.
귀여워라.
놓치지 않는다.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이것으로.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같이 먹을래?
감사히 받을게.
우유의 시간.
고맙다. 이것으로.
자, 도와주신 건가요?
이제부터 진짜야.
간다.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고맙다. 이것으로.
이걸로 조금은
고맙다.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깜짝 놀라셨나요?
같이 먹을래?
귀여워라.
오, 대단하네.
고맙다. 이것으로.
도와주신 건가요?
놓치지 않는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악령 퇴산.
고맙다.
이럴 때야말로
이것으로.
같은 거겠지.
멘탈 관리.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고맙다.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가겠어.
감사.
놓치지 않는다. 고맙다.
이번만이에요.
체험이 있었으면 좋겠네.
깜짝 놀라셨나요?
같이
간다. 다음 장소로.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다.
이것으로. 놓치지 않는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지원 간다.
같이 먹을래?
놓치지 않는다. 아직 쓰러질 수는.
어쩔 수 없네요.
평화가 함께하기를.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모두에게 가호를.
어때?
토라마루, 발사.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공격.
놓치지 않아.
노립니다.
평화가 함께하기를.
잠깐!
네네, 갑니다.
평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모두에게 구원을.
어때?
토라마루, 발사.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공격.
놓치지 않아.
노립니다.
평화가 함께하기를.
잠깐!
토라마루, 발사. 어쩔 수 없네요.
평화가 함께하기를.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토라마루, 발사.
어?
벌써 가는 거야?
구원을. 평화가 함께하기를.
토라마루, 발사.
잠깐!
알겠다니까요, 정말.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어때? 않은 제안이지?
평화가 함께하기를.
토라마루, 발사. 토라마루, 발사. 좋은 아이디어야.
구원을.
어쩔 수 없네요. 아, 따뜻해. 공격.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흥신소 68.
토라마루, 발사.
기억해두라고.
평화가 함께하기를. 모두에게 구원을.
토라마루, 발사.
어때?
자, 여기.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너희들 피는 확실히 공격 놓치지 않습니다.
빵야, 빵야! 함께하기를. 얘를 잡고만.
잠깐! 이건 그러니까.
모두
급양비 특집 오세치예요.
도움 감사합니다.
페로로님 차례예요.
거기서 죽어버리세요.
미안해요.
나도 좋은 걸 가지고 있거든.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의외로 재밌었어.